아마존 분지는 그곳에 서식하는 신비롭고 위험한 생물로 유명합니다. 거의 한 발자국을 내디딜 때마다 찢기거나 괴롭힘을 당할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곳을 모험하는 사람들은 건강한 경계와 주의를 가지고 시도해야 합니다. 아니면 찢기거나 독에 물릴 위험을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지켜보세요. 아마존에서 가장 무서운 생물은 무엇인지 확인해보세요. 이안 거대 백발지렁이. 아마존 분지의 두꺼운 식물이 덮친 그 밑에는 조용히 지배하는 무서운 생물이 있습니다. 아마존 거대 백발지렁이입니다. 이 독성이 있는 거대 백발지렁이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백발지렁이 중 하나로 무시할 수 없는 한 발 자 높이의 길이에 이릅니다. 그 거대한 몸은 위협적인 턱과 스무한 쌍의 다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은 산악인의 고락처럼 쥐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생물은 불길한 적갈색과 주의를 불러 일으키는 주황색의 악몽 같은 색깔로 덮여 있으며 그가 번성하는 어두운 곳과의 대조를 이룹니다. 아마존 거대 백발지렁이는 기회주의적인 사냥자로 다양한 먹이를 사냥합니다. 거미, 작은 포유류, 파충류, 심지어는 공중을 날아가는 박쥐도 포함입니다. 한번 잡힌 먹이는 강력한 독으로 마비시키고 백발지렁이는 고통을 증폭시킬 사나운 반복된 소기를 가합니다. 그중 하나의 기이한 적응력은 동굴 천장에서 매달려 기다리다가 알몸에 박쥐를 달려오는 중에 습격하는 능력입니다. 아마존 거대 백발지렁이를 조심하세요. 우리 곁에 실제하는 진짜 괴물입니다. 그 백발지렁이와 싸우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아나콘다. 아마존을 깊숙이 탐험하다면 탁한 물에서 떠오르는 거대한 아나콘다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녹색 공포로 불리는 이 생물은 최대 30피트의 길이에 이를 수 있으며 이는 세상에서 가장 긴 것이기도 하고 가장 무거운 뱀입니다. 그의 차가운 톤의 비늘은 탁한 물속에서 사는 그의 은밀한 위장을 제공합니다. 그의 에메랄드 광택은 감각 피트와 그의 다음 먹이를 영원히 찾아내는 눈을 가립니다. 그의 무차별한 힘은 그의 독이 없음을 보상합니다. 그의 강력한 덩어리에서 한 번에 빠른 목숨이 빠져나가는 압축은 그의 먹이를 짓눌러 죽일 수 있습니다. 아나콘다는 뚱뚱한 몸에 조용하고 굴곡진 움직임으로 육지와 물을 지배합니다. 그들의 선호 전투터는 강변이며 그들은 물 속의 밑에서 공격하여 발견되지 않은 상태로 남습니다. 잠시 동안의 잔인한 전투 후 그들의 먹이는 그들의 무시할 수 없는 턱에 복종합니다. 블랙 카이만. 자연의 작은 사냥꾼을 만나보세요. 원시적인 공포의 화신. 블랙 카이만입니다.
아마존 강의 흑요석 깊이에서 잠복하고 있는 이 거대한 파충류는 최대 16피트에 이를 수 있으며 그의 악어 족속 친척들을 뛰어넘는 크기입니다. 그의 어두운 갑옷 같은 비늘은 강의 탁한 배경과 잘 어울려 어둠 속에서 사라집니다. 그의 턱은 순식간에 고기를 찢어버릴 수 있는 칼날 같은 이빨들로 가득 찬 방어막이 비유됩니다. 블랙 카이만의 사냥 능력은 밤의 장막 아래에서도 불굴의 힘을 발휘합니다. 그의 은빛 눈이 강의 평온을 깨고 번쩍이면 곤경은 불가피합니다. 기습 사냥꾼으로서 그는 차가운 인내심으로 기다립니다. 그리고 갑자기 먹이를 잡기 위해 스스로를 덮쳐 죽입니다. 블랙 카이만은 육지와 물에서 모두 다재다능하게 활동하며 그의 공포의 통치는 그를 사냥꾼에서 유령으로 바꿉니다. 아마존의 물길을 배회하는 무시무시한 유령. 그 고고학적 선조들의 원시적 공포를 불러일으킵니다. 총알개미. 이 개미는 무섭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총알개미입니다. 이 원인치 길이의 곤충은 크기를 숨기는 무시할 수 없는 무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의 일상적인 외모는 그의 치명적인 평판을 숨깁니다. 총알개미의 쏘기는 세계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곤충 물림으로 불리며 이는 경험상 중요한 이름입니다. 그의 독은 바늘처럼 날카로운 쐐기를 통해 전달되며 최고의 탐험가에게도 견딜 수 없는 수문의 시간 동안의 고통을 유발합니다. 그의 외골격은 거의 투명하게 강화되어 황혼에서 음흉한 광택을 발산합니다. 병사들은 적극적인 최전방에서 순찰하며 그들의 편안한 집을 위협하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가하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마존 정글에서 이 무시무시한 생물들은 가장 사소한 접촉조차도 고통의 폭발을 약속하는 지혜의 주인입니다. 총알개미들은 그들의 마비시키는 쏘기로 악명이 높습니다. 브라질 배회거미. 거미를 무서워하는 분들은 지금 눈을 가리세요. 브라질 배회거미는 밤의 장막 아래서 작동하는 조용한 공격자입니다. 이 팔다리 8개의 공포는 그의 치명적인 독과 적대적인 성향으로 인해 행성상 가장 치명적인 생물 중 하나로 유명합니다. 그의 빛나는 외골격 아래에 있는 두 개의 이빨은 매우 파괴적인 독을 주입할 수 있으며 이는 기네스 세계 기록부에 기록된 가장 독이 있는 거미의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치명적인 암살자의 물림은 심각한 질병이나 심지어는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의 무서운 이름 배회는 그의 불길한 사냥 방법을 암시합니다. 거미줄을 짜는 대신 혼자서 밤에 순찰을 떠납니다. 거기서 그는 먹이를 사냥하고 치명적인 독과 단호한 공격력의 결합으로 그것을 처단합니다. 인간이 자주 다니는 곳에서 번성할 수 있다는 사실은 그의 두려운 평판을 더욱 높입니다. 이 거미의 다리 범위는 5인치를 초과할 수 있으며 그는 불안스럽게 빠르게 움직여 마주친 사람들의 마음의 공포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전기뱀장어. 우리의 성장하는 목록에 추가로 아마존 분지는 전기뱀장어라는 무시무시한 생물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그곳에 자리 잡게 되면 조심해야 합니다. 그의 무심한 외관은 그의 8피트 길이의 몸체에 600볼트의 충격을 발생시킬 수 있는 생물 발전소를 갖추고 있음을 감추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을 마비시킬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의 평범한 외모는 원통형 몸체가 탁한 물을 항해하는 우아함으로 강조됩니다. 그 주변의 모든 것이 그의 거대한 전기적 능력을 감지하고 적절하게 반응하여 두려움과 존경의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전기뱀 장어의 무기는 은밀하면서도 치명적입니다. 그는 낮은 전압의 파동을 이용하여 어두운 도메인을 항해하고 먹이를 찾습니다. 그는 흑백적인 배경에서 높은 전압의 충격을 제공하여 그의 희생자를 마비시키며 조용한 심연을 충격적인 전투터로 바꿉니다. 아마존의 미로 같은 물길에서 밤에 전기 충격보다 더 은밀하고 무서운 위협은 없습니다. 재규어, 재규어. 은밀하고 치명적인 사냥꾼은 아마존 고대 정글의 그늘 속에서 기다립니다. 이 강직한 최고의 포식자는 억제할 수 없는 공격성과 무자비한 힘의 상징입니다. 그의 황금빛 깃털은 신비로운 로제트로 장식되어 식물에 걸러지는 빛에 완벽하게 어울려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의 조밀하고 근육질의 몸은 그의 환경을 통해 무음으로 우아하게 움직이며 예리한 노란 눈은 먹잇감의 가장 약한 흔적을 탐색합니다. 그의 힘센 턱으로 전달되는 특유의 사망 타격은 그의 힘의 충격적인 증명입니다. 두개골을 관통하여 뇌를 타격하며 즉각적인 사망을 초래합니다. 이 퓨마 최고의 포식자가 수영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은 그에게 육지와 강 모두에서 더 큰 공포의 능력을 부여합니다. 습기가 가득한 정글에 울려 퍼지는 배고픈 재규어의 깊고 공명찬 울음소리는 여러분의 등골에 오싹함을 느끼게 할 수 있는 소리 중 하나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신속하게 만나고 싶다면 재규어의 영역에 들어가세요. 미국산 rattlesnake. 아마존에서는 rattlesnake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다면 다시 생각해보세요. 남미 rattlesnake 또는 크로탈루스 두리숫의 위협적인 울음소리는 아마존 분지에서 죽음의 비명과 같습니다. 보이지 않는 공포의 화신입니다. 이 치명적인 포식자는 그늘 속에 숨어 있으며 시든 잎사귀와 마른 땅에 의해 숨겨집니다. rattlesnake의 피부는 대지톤의 암호화된 모자이크로 자연 서식지에 완벽하게 녹아들게 합니다. 그의 모양 자체가 사악한 위협을 떠오르게 하며 살인적인 의도가 담긴 독사의 경고입니다. 꼬리 끝에 특유의 울음소리는 살기 위한 재료로 조립된 케라틴 세그먼트에서 나옵니다. 패턴과 기본 모양의 rattlesnake와 내에서 사용하는 것으로 적. 독사마귀 개구리. 우리의 다음 주인공은 그다지 치명적이지 않아 보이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 남미 독사마귀 개구리는 죽음의 레전드로 불리는 화려한 색상의 전령입니다. 아마존 북부의 증기 많은 심층에서 숨어 있습니다. 이 작은 양서류는 생생한 무늬와 색조로 속이기 쉽지만 이 예외적인 매력을 이용해 경계심 없는 사냥감을 유혹합니다.
평화롭고 귀중해 보이지만 그들의 피부에 저장된 바트라코톡신은 단 한 번의 접촉만으로도 인간과 다른 포식자를 죽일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근육 마비와 심장 마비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축축한 덤불 속에 숨어 있을 때 그들의 만화처럼 다채로운 색깔은 그들의 치명적인 본성을 고스란히 알리는 경고 신호입니다. 원주민 사회에서도 이 독에 대한 지식을 이용해 치명적인 화살을 제작하는 데 사용하고 있으며 이는 그들을 암시적인 갈등의 역사의 불멸의 위치로 자리 잡히게 만듭니다. 그들의 작은 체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최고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독사마귀 개구리. 치명적인 광채로 장식된 작은 군주들은 당신을 죽이거나 평생을 대체할 수 있는 근사한 심리 여행을 보내줄 것입니다. 피라냐. 아마 이것에 대해 기대하고 있었을 겁니다. 미지의 피라냐는 아마존의 붐비는 물속에서 잘 자라는데 그들은 그들의 탐욕스러운 배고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무서운 물고기는 수면에서 무시할 수 없는 물고기의 전형입니다. 그의 작은 체구는 그가 일으키는 무참한 공포를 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크고 불길한 입을 들여다보면 당신은 그가 갖춘 무서운 무기고 삼각형 모양의 이빨들이 줄줄이 각각이 신경적고 미친 분노 속에서 살을 찢기 위해 날카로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피라냐는 격발되거나 먹이를 제공받으면 끔찍하게 협력하여 공격할 수 있으며 몇 분 만에 큰 어획을 해골로 만듭니다. 그들의 유명한 사육무법의 이야기는 굶주림에 대한 자연적인 반응이었기는 했지만 그들의 흉포한 먹이 사냥 기가 깊은 해저 이야기에서 무서운 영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피라냐의 원초적이고 만족할 줄 모르는 배고픔은 그들을 살인이라는 난폭한 사건으로 이끌어 수면이 침묵해집니다. 그들은 공포와 매혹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쉽게 공격하지 않지만 먹이 사냥 시작되면 기도하세요. 오늘의 비디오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함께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탐험해보세요. 앞으로의 업데이트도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